외래 진료센터로 8곳 운영하는데 여기서 항체 치료제를 적극 투여하겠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죠? 세계 시범 추진 순차적으로 8개 확대. 그 다음에 3개를 우선 시범으로 하고 그 다음에 8개로 확대를 한답니다. 예, 보시면 오세훈 시장이 뭐 저는 국민의힘 뭐 민주당 어느 지지하지 않습니다. 저는 중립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정부는 지지합니다. 제가. 오 시장은 증상이 악화돼 집중관리가 필요한 분을 즉시 거점 생활치료센터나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전원하는 이송체계도 갖췄다며 음압시설이 있는 호흡기를 전담 클리닉을 활용해 서북병원, 강남 베드로병원, 서울의료원 3개소를 시범적으로 우선 추진하고 단계적으로 8개까지 확대 운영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코로나 외래 진료센터는 환자의 중증화를 예방하고 향후 코로나 항체 치료제가 공급되면 외래를 통해 주사제를 투여하는 항체 치료제 센터 역할도 하게 된다. 그래서 일단 시범적으로 세 군데인데요. 서북병원, 강남 베드로병원, 그리고 서울의료원, 강남 베드로병원, 이 세 군데에서 시범적으로 외래진료센터를 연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서울 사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 주셨다가, 나는 저기 만약에 걸리셨어, 진짜 조심했는데도 걸리셨어, 그러면 의료진한테 적극적으로 항체 치료제를 맞게 해달라고 꼭 강력하게 요청을 하세요. 저도 오늘 어제 그 저희 딸아이 학교에서 전원 4학년 전원을 다 하교시키고 PCR 검사를 했다고 했잖아요. 오늘 아침 8시 정도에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음성 확인을 하고 회사를 나갔는데, 이게 본인만 조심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제 확진자, 무증상 확진자들이 확진되기 전까지 막 여기저기를 다 돌아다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참 이 코로나가 5,000명이 넘었는데 오늘도 이제 큰일 났습니다. 진짜 큰일 났습니다.